안녕하세요. 노국공주의 살구와
버찌입니다. 오늘 아는 척 해볼 작가는 바로 러시아 황금기의 마지막 주자이자 이십 세기의 문을 연 작가 안톤 체호프입니다. 어, 새로운 시대가 열리기 전 황금기의 마지막 빛을 발한다는 의미에서 황혼의 작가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작가이기도 합니다.
연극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이 작가가 쓴 여러 가지 작품들, 세자매, 갈매기, 그리고 벚꽃동산 이런 것들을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혹은 하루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그의 작품 속에서 체호프의 이름을 봤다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이런 거를 다 못 들어봤다 하더라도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오늘 저희랑 하나하나씩 알아가면서 아는 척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작해볼까요?
안톤 체호프는 단편소설 작가로 데뷔해서 극작가로까지 활동을 넓힌 작가였는데요. 어, 사실 작가로 데뷔하기 전 안톤 체호프는 의외의 직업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모스크바 대학 의학부에서 의학을 전공한 의사였습니다. 이런 의사였던 체호프가 작가로 전향하게 된 계기는 생각보다 현실적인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어, 체호프의 집안은 원래 대대적으로 농노 집안이었는데요. 할아버지 때부터 사업을 하면서 농노를 벗어나긴 했지만 그래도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편은 아니었습니다.
네, 그래서 체호프는 학창시절에 집안이 파산하는 바람에 가정교사를 하면서 학교를 다니기도 했고요. 대학에 가서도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학교를 다녀야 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선택했던 아르바이트가 바로 재밌는 단편 소설을 쓰는 것이었는데요. 대작가 체호프의 시작이 여기서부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글로 돈을 벌어야 했던 안톤 체호프는 어, 엄청난 분량의 글을 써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가 작가로 데뷔한 초기 천팔백팔십 년부터 팔십칠 년까지 그가 써낸 작품이 무려 오백여 편에 달한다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어, 이 시절 체호프는 체혼테라는 필명으로 글을 썼습니다. 그래서 체호프의 초기 시절을 두고 체혼테 시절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 가장 유명한 작품으로는 관리의 죽음, 우수 입맞춤 등을 뽑을 수가 있는데요. 단편의 형식을 완성했다라는 평가를 받는 체호프의 특징은 짧은 분량에 어떤 한방이 담겨져 있다는 점입니다. 이 한방을 통해서 작가가 보여주고 싶었던 뭐 현상이나 상황이나 주제의식 등을 보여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전개를 할 때 이 완급 조절이 특히 탁월한 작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체호프의 단편 소설들은 특별하지 않은 일상적인 소재를 통해서 사람들과 삶의 모습을 잘 그려내고 있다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러한 체호프의 단편 소설은 크게 두 가지 경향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하나는, 어, 풍자적이고 희화화된 일상을 그리는 소설, 두 번째는 우습지만 어딘가 모르게 씁쓸하고 슬픈 분위기를 주는 작품들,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체호프의 작품을 설명하곤 합니다.
체호프의 작품 세계는 천팔백팔십팔 년부터 천팔백구십 년에 변곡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천팔백팔십팔 년 작품 광야로 푸시킨 문학상을 받게 되는데요. 이때부터 조금씩 분위기가 바뀌게 돼요. 그래서 작품이 점점 길어지고 진지해지는 방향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유쾌했던 체온태 시절이 지나서 이제는 장막극의 시기로 넘어가게 됩니다.
동시에 체호프는 작가로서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코믹한 단편들을 잘 쓰는 작가였는데 이 시기 갑자기 급속도로 인정을 받기 시작하면서 어, 체호프는 지식인의 책무 같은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어떻게 써야 하는가, 인정을 받은 이후 어떻게 글을 써야 하는가 이런 고민들에 빠지게 됩니다. 사람들이 보통 깊은 고민이 있을 때 갑자기 여행을 간다거나 잠수를 탄다거나 하는 식으로 훌쩍 떠나버리곤 하잖아요. 체호프도 비슷한 선택을 합니다. 결핵에 걸려서 아픈 와중에도 그는 러시아의 최동쪽에 있는 사할린 섬으로 갑자기 훌쩍 떠납니다. 사할린 섬에서 체호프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돌아옵니다. 그리고 이 시기를 기점으로 체호프의 작품 세계에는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네, 사할린 여행 이후 천팔백구십이 년부터 체호프는 멜리호보라는 지역에 머물면서 작품을 쓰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시기를 멜리호보 시절이라고도 부릅니다. 이때 쓰여진 작품들은 분위기가 점점 진지해지고 우울해지는 방향으로 나아가는데요. 대표 작품인 육호실 같은 경우에는 한 의사가 정신병동에서 일을 하다가 한 청년을 만나서 대화를 나누게 되는데 그 결과 그마저도 미쳐서 정신병동에 입원하게 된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시기 쓰여졌던 작품들로는 귀여운 여인, 상자 속의 사나이 이런 소설들이 있고요. 그리고 희곡 같은 경우에는 장막극이 쓰여지게 됩니다. 이바노프도 이 시기에 쓰였고요. 사 대 장막 중 하나인 갈매기도 같은 시기 쓰여지게 됩니다.
체호프 사 대 장막은 갈매기, 바냐 아저씨, 세자매, 벚꽃동산의 네 작품으로 분류합니다. 이 중에 갈매기를 제외한 나머지 세 작품은 모두 체호프 작품 활동의 막바지에 이르러 창작이 되는데요. 어, 초기부터 단막극을 꾸준히 써오던 체호프는 어, 내내 희곡에 대한 욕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꾸준히 희곡 작품들을 쓰거든요. 뭐, 숲의 정령도 있고 이바노프도 있고 그런 창작에 대한 꾸준한 노력과 열정이 정말 막바지에 이르러 대단한 작품들을 탄생시키는 것 같습니다.
네, 이때도 물론 단편을 계속 쓰게 되는데요. 개를 데리고 다니는 여인이나 뭐 주교, 골짜기 이런 작품들이 있습니다. 어, 개를 데리고 다니는 여인 같은 경우에는 톨스토이가 쓴 안나 카레니나의 안나가 체호프의 버전으로 등장하는 걸로 유명한 작품인데요. 어, 체호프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어떤 등장인물에 대해서 나, 좋고 나쁘다 이런 가치 판단을 잘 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안나에 대해서도 그런 평가를 하지 않고 있는데 자세한 얘기는 다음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신 오늘은 사 대 장막 이야기가 나온 만큼 체호프 극작 세계의 특징에 대해 간단히라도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먼저 희곡은 오막 구성이 기본인데 체호프의 희곡들은 대부분 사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자신이 원하는 작품을 위해 어떤 근본적인 형식에서부터 고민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도 굉장히 파격적인 요소들이 많은데요. 어, 가장 많이 언급되는 것이 바로 연극에 있어서 행위와 사건이 부재한다는 점입니다.
네, 쉽게 티비 드라마를 생각해보면 이야기를 진행시키는 사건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펜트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심수련이랑 천서진이 싸우는 거, 그리고 주단태의 악행 같은 것들이 이야기를 진행시키는 사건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체호프 드라마들은 전반적으로 그런 사건이나 계기가 없어서 잔잔하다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이걸 공연하려고 생각해보면 도대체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지? 이걸 공연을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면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하는 의문들이 많이 드는 작품들이라고 해요. 우리가 단톡방에 대해서 집단적 독백이라는 말을 하는데요. 같이 있지만 다들 자기 이야기를 하는 걸 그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이것처럼 개별적인 대사 그리고 어떤 잔잔한 분위기 이런 것들이 체호프가 그려내는 일상의 모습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생각보다 우리의 일상이 그렇게 개연성이 있진 않거든요. 그런 모습을 제일 잘 보여주는 작품이 갈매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체호프의 희곡 작품은 모스크바 예술극장과 함께합니다. 이곳에서 초연을 올린 작품도 있고, 그리고 이곳에서 공연한 세자매나 벚꽃동산 같은 작품이 좋은 평가를 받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본다면 모스크바 예술극장의 성장이 체호프와 함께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후 예술극장이 소비에트 시기 연극을 이끌었다는 점을 본다면 체호프가 은세기의 시작을 이끌었다라는 평가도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체호프는 십구 세기의 문을 닫고 이십 세기의 문을 연 작가라고 평가받습니다. 어, 십구 세기의 큰 축인 리얼리즘이라는 틀이 있긴 하지만 그 작품 두께에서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전통적 리얼리즘과는 조금 다르죠. 톨스토이와 도스토옙스키가 굉장히 긴 장편 소설로 주목을 받았다면 체호프는 단편 소설을 위주로 씁니다. 이러한 장르적인 차이는 두 거장과 체호프 간의 작품 성향에도 큰 차이를 낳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거대하고 역사적인 사건이 아니라 개인적이고 일상적인 사건을 예리한 시선으로 그려냈다는 것이 체호프에 대한 주된 평가인데요. 덧붙여서 리얼리즘에서 모더니즘으로의 변화를 이끈 작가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어, 우리가 평소에 많이 보는 티비 드라마나 영화의 보편적인 이야기를 생각하면 어, 체호프의 작품을 읽었을 때 어, 조금 뭔가 다른데? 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이 정말 단순하게 얘기해서 이 다르다라는 느낌이 모더니즘과 포스트 모더니즘을 설명하는 어떤 아주 단순한 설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워낙에 많은 작품들이 유명하기도 하고 어, 의미가 있기도 하다 보니 작품을 접할 때 참고하시면 좋을 만한 이론을 많이 소개해드린 감이 있는데 어, 그냥 저희가 드린 설명들은 모두 작가에 대한 전체적인 이해를 돕기 위한 차원이니 그냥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구나 하는 정도로만 어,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를 들면, 어, 단편과 희곡을 모두 잘 쓴 작품, 작가였다라는 것도 가능할 것이고, 유쾌한 풍자 작품도 많이 썼지만 슬픈 이야기도 많이 썼다. 그리고 점점 갈수록 뭐 지루해지거나 아니면 진지해지는 작가였구나 라고도 기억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니면 돈을 벌려고 우연찮게 작가를 시작했는데 재능을 발견한 경우다. 이렇게 정리하실 수도 있겠네요.
오늘은 이렇게 십구 세기를 닫고 이십 세기를 연 체호프를 만나보았는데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저번에 예고했던 투르게네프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때 천팔백팔십팔 년에 광야라는 작품 다시 해야겠다.